영국 3일째 날은 노팅힐 영화를 찍은 곳에 왔어요. 여기 기념품 샵들이 진짜 많아요. 저기 크리스마스라고 꾸며놓은 것 좀 봐요. 겁나 귀여워.
근데 여기가 실제 그 촬영지.
들어가 볼래.
사실 노팅힐을 안 봐서 잘 모르지만 기념품 샵은 뭐 비슷비슷하네요, 다.
이거 카드.
포토벨로 로드를 쭉 지나서 하이드파크로 가는 길입니다. 청설모, 다람쥐 같은 게 엄청 많았어요. 이곳은 런던 크리스마스 시즌에만 생기는 놀이동산입니다. 제가 전날 입장권이랑 놀이기구들을 예매해놨는데 날짜를 다음날로 잘못 예매함. 진짜 바본가? 근데 그냥 입장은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사진 찍고 놀았음. 그래도 친구가 다행히 재밌게 놀아서 다행이었습니다. 제가 잘못 예매한 티켓은 다음날 다시 쓰기로 하고 친구만 따로 저 놀이기구를 결제해서 탔습니다. 미안하네요. 전 바보입니다. 근데 예매했어도 무서워서 안 탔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러 가지 게임도 했는데요. 어려웠어요.
아저씨 안 보여.
아, 왜 안 들어가는 거야?
야, 이거 안 들어가는데? 아니, 이게 진짜 안 들어가냐? 야, 이게 말이 돼?
하나도 안 들어간 거 실화야?
이게 말이 돼?
17,000원 날아갔고요. <laughs>
재밌네요.
네, 다 실패했습니다. 따뜻한 글류바인 한잔하고 집에 가려고 펍에 왔습니다.
오, 선택이라도
집에 가다가 퍼레이드도 발견했어요.
대박.
몰라, 산타다. 산타 할아버지다. 할아버지다.
집 가기 전에 게임을 몇 판 더 했는데 저 큰 인형을 기어코 얻어냈습니다. 이건 다음 날인데요. 다행히 이 언니가 시간이 있어서 다시 윈터 원더랜드에 왔어요. 이번엔 그 티켓을 써야겠죠?
천천히 걸어. 아, 근데 이 여름이
얼음이 엄청 녹아있어, 이거.
그니까 그래서 더 무서워. 타기가 힘들어. 저기 안에 잘 타시는데 다들?
어렸을 땐 잘 탔던 것 같은데 왜 이젠 안 되는 걸까? 그래도 익숙해지니까 타지긴 타지더라고요. 이 마켓에서 진짜 웃긴 걸 발견했거든요. 사진을 보내면 즉석에서 저런 인형을 만들어주십니다. 마침 남편 생일이 곧이라서 하나 만들었어요. 겁나 귀여움.
Cute. Perfect.
Thank you.
왠지 남편과 함께 놀러온 기분? 예매한 놀이기구가 어떤 건지 몰랐는데 저런 거더라고요. 저건 별로 안 무서울지도? 누가 안 무섭다고 했나요? 보이는 것보다 무서웠습니다. 눈물 콧물까지는 아니고 콧물이 쏙 빠졌습니다. 여기저기 구경을 다 하고 나서 다시 시티로 나갔습니다. 피카델리역 근처에 명품 거리들에서 저렇게 장식을 많이 해놓더라고요. 저기가 아마 포트넘 앤 메이슨 건물일 건데 advent calendar 컨셉으로 저렇게 해놨더라고요. 전날이 4일이라서 1, 2, 3, 4까지만 불이 들어와 있습니다. 디테일 변태들 아닌가요?
1, 2, 3, 4 이렇게 됐네. 헐, 몰랐어.
대박이다.
어, 귀여워.
뭔가 사랑스럽네.
그리고 대망의 마지막 날인데요. 해리포터 팬이라면 빼놓을 수 없는 킹스크로스 역에 왔습니다. 근데 저 사진 찍으려면 얼마나 기다려야 되는 줄 아세요? 무려 1시간 반. 사진은 무슨 기념품이나 사고 가겠습니다.
이거 어때?
귀여운데?
여기서만 판대, exclusive래.
어, 그럼 사야지.
얼마야 근데? 오, 괜찮네.
아니, 왜 고민하고 있었어? 뭐.
아니, 가격을 안 봤었어.
그래도 나름 여기서만 파는 머그컵 하나 사가지고 다음 일정 하러 갔습니다. 여행 전에 카페인을 또 수혈해줘야 되니까 카페로 왔는데요. 굉장히 유명하신 바리스타분이 운영하신다고 하고 여기서 트레이닝도 하나 봐요. 런던에서 마신 커피 중에 제일 맛있었습니다. 근데 직원분이 또 엄청 친절하셔서 좋았어요. 자리에 앉으려는데 의자를 꺼내주시더라고요. 이 정도면 서비스 차지 받아도 인정한다면서 <laughs> 언니랑 웃었습니다. 그리고 온 곳은 자연사 박물관입니다.
미쳤어. 오, 오.
저게 정말 압도하는 사이즈라서 실제로 보면 오아가 절로 나옵니다. 저렇게 역동적인 것들도 많더라고요. 아이들이 가면 엄청 좋아할 것 같습니다. 물론 어른인 나도 재밌었음.
얘가 좀 하찮게 생겨가지고.
야, 이게 진짜 독보적으로 귀엽다.
<laughs> 얼마야? 14파운드.
와, 씨. 얘가 진짜 독보적이다. 난 얘가 제일 귀여운 것 같아.
무슨 공룡이라고 써있어? 그런 거 없겠지? 티렉스, 뭐야!
트리렉스! 심지어 이름도 너무 귀엽잖아.
아씨.
트리렉스래, 트리렉스.
여긴 볼 게 진짜 많아서 날 잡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옆에 미술관도 있는데 거긴 시간이 없어서 못 갔음. 미술관 카페에라도 들어가서 스콘을 먹었습니다. 마지막 스콘이네요. 이날 새벽에 출국이라서 빨리 먹고 집에 갔습니다. 놀 땐 시간이 정말 빨리 가네요. 그래도 집에 토끼 같은 남편이 기다리고 있으니 가야겠죠. 그리고 영국 행운의 여우 보고 가세요. 그럼 안녕.